예, 안녕하세요. OpenCV 4로 배우는 컴퓨터 비전과 머신 러닝 책 저자 Hwang Sunkyoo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OpenCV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OpenCV를 설치한다고 하는 것은 OpenCV하고 관련이 있는 라이브러리 파일과 헤더 파일 등을 여러분 PC에다가 만들어주는 작업이고요. Windows 운영체제에서는 설치 작업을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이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OpenCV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설치 실행 파일, install 파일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여러분이 OpenCV 소스 코드를 직접 다운로드 받아서 직접 build를 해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설치 파일을 이용하는 방법은 아무래도 좀 빠르고 간단하게 여러분이 쉽게 단순히 마우스 클릭만으로도 설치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 경우 OpenCV에서 미리 Visual Studio 2015와 2017에서 build를 해놓은 DLL 파일과 라이브러리 파일을 여러분 PC에다가 복사하는 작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대신 OpenCV 설치 실행 파일을 이용할 경우에는 OpenCV에서 제공하는 추가 모듈, 엑스트라 모듈을 사용하실 수가 없고요. Visual Studio 2013 이하 버전에서는 여러분이 또 사용하기가 좀 곤란한 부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Visual Studio 하위 버전이라든가 OpenCV 추가 모듈을 사용하고 싶으시면은 OpenCV 소스 코드를 다 다운로드 받아서 직접 build를 하셔야 되고요. 대신에 이 작업이 좀 복잡할 수가 있고 좀 시간이 몇십 분이 걸릴 수가 있어요. 많게는 몇 시간까지도 걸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복잡하니까 다음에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동영상에서는 OpenCV 설치 실행 파일을 이용해서 OpenCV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OpenCV 설치 실행 파일을 이용해서 OpenCV를 설치하시려면은 당연히 OpenCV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셔야 합니다. 구글에 접속을 하셔서요. 검색창에다 OpenCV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OpenCV를 검색을 하면은 OpenCV 홈페이지를 여러분이 발견을 하실 수가 있어요. opencv.org 사이트가 OpenCV 홈페이지고요. 자, 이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상단 메뉴에 있는 Release 쪽 메뉴를 클릭하시면요. OpenCV 버전별로 여러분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최신 버전은 4.0.1 버전이고요. 제가 책에서 설명한 버전은 4.0.0 버전입니다. 4.0.1 버전은 약간의 마이너한 버그 패치가 들어가 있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책에서는 4.0.0 버전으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동영상에서 OpenCV 설치하는 방법도 4.0.0 버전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WinPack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이게 이제 Windows에서 설치 실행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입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요. SourceForge라고 하는 사이트로 자동으로 연결이 되고요. 여기서 약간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OpenCV 설치 실행 파일을 다운로드 받기 시작하게 됩니다.
자, 이 file name이 OpenCV 4.0.0이고요. VC14, VC15라고 되어 있어요. 저는 미리 다운로드 받아놨으니까 일단 취소를 하고요. 자, 요게 다운로드 받은 파일입니다. 용량이 한 약 200메가 정도 되네요. 자, 이 파일은 OpenCV 4.0.0 버전을 Visual Studio 2015와 VC14가 2015 버전이고요. VC15, Visual Studio 2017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OpenCV 4.0.0 버전을 Visual Studio 2015와 Visual Studio 2017에서 미리 build를 한 DLL 파일과 라이브러리 파일을 제공하는 실행 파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를 설치하시려면 그냥 단순하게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 파일은 자동 압축 해제 프로그램이에요. 실제로는 7zip이라고 하는 압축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압축이 되어 있는 거고요. 단순히 실행을 하면은 압축을 해제하는 이런 창이 뜨게 됩니다. 이 창은 어느 위치에다가 압축을 풀 거냐. 기본적으로는 현재 폴더가 지정이 되고요. 저는 이 책에서는 C 드라이브 root 폴더. 자, 그러니까 여기를 딱 지우고요. C 콜론 backslash 요 상태까지만 남겨두시고 extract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요 설치 파일이 C 드라이브 root 폴더에다가 OpenCV라고 하는 폴더를 새롭게 만들면서 그 위치에다가 파일을 풀게 됩니다. 자, C 드라이브 쪽으로 접속을 한번 해볼게요. 자, 탐색기에서 C 드라이브 root에 OpenCV라고 하는 폴더가 생긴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폴더 안에 들어가면은 build와 소스 폴더가 있는데 소스 쪽 폴더에는 OpenCV 4.0.0 기본 소스 코드에 대한 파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build 쪽 폴더에 들어가시면요. 여기 include 폴더에 OpenCV header 파일들이 이렇게 쭉 찾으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x64 폴더에 들어가시면 VC14와 VC15 폴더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Visual Studio 2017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쪽 VC15 쪽에 있는 폴더를 사용하게 될 거예요. 자, 이 폴더 안에 들어가게 되면 다시 bin 폴더하고 lib 폴더가 있는데요. bin 폴더에는 DLL 파일들이 저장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OpenCV World 400.dll, OpenCV World 400d.dll. 요 뒤에 D가 붙은 파일은 debug 모드로 build가 된 파일이고요. OpenCV World 400.dll, 요게 이제 release 모드로 build가 된 파일입니다. 다시 한 칸 위로 올라가서 lib 폴더에 가보게 되면은 자, lib 폴더에는 OpenCV World 400.lib, OpenCV World 400d.lib 파일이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는 release 모드, 얘는 debug 모드, D가 붙은 것이 debug 모드로 사용할 때 사용할 파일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압축이 다 풀렸는데요.
일단 이렇게 압축이 풀리면은 설치는 끝난 겁니다. 예, 설치는 끝났고, 다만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OpenCV를 이용해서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는 이쪽 라이브러리 파일을 Visual Studio에서 링크해서 사용하게 될 거고요. EXE 파일을 만들고 나면은 나중에 걔가 실행될 때 여기 있는 DLL 파일들을 또 필요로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파일들을 사실 여러분이 만든 EXE 파일에다 같이 넣어주게 되면 실행이 잘 돼요. 근데 이제 예제 프로그램을 갖다 여러 개 만들게 될 경우에 이 파일들을 계속 복사해서 쓰면은 용량도 많이 차지하고 좀 복잡하고 귀찮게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폴더, 요 DLL 파일이 있는 폴더를 갖다가 여러분 시스템 환경 변수 path에다가 추가하셔서 사용하시는 것이 좀 더 편리합니다. 자, 얘를 path에다 추가하시려면요. 요 내 PC, 탐색기 내 PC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속성을 선택을 하세요. 자, 그럼 시스템 창이 뜨죠. 여기서 고급 시스템 설정, 왼쪽에 있는 고급 시스템 설정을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환경 변수를 클릭하십시오. 자, 그러면은 현재 path는 기존의 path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예. 기본적으로 이 path에다가 아까 보셨던 이쪽 폴더 C 드라이브에 OpenCV build x64 vc15 bin 요 폴더를 갖다 추가를 하시면 되는데 추가하는 방법을 그대로 여기다 쓰셔도 되고요. 저는 약간 좀 다른 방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은 먼저 새로운 환경 변수를 하나 추가할 거예요. 자, 새로 추가할 환경 변수 이름은 OpenCV underscore dir 대문자로 쓰시고요. 자, 그리고 이 폴더는 OpenCV가 설치되어 있는 루트 폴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디렉터리 찾아보기를 선택하셔갖고서 내 PC에 C 드라이브에 OpenCV build까지, build 폴더까지만 해서 선택을 하십시오. 자, 그러면 C OpenCV build라고 하는 폴더가 선택이 되고요. 요게 OpenCV dir이라고 하는 환경 변수를 여러분이 나중에 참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를 했죠. 자, 그리고 요쪽 path는 새로 하나 추가를 하시고요. 여기다가 아까 쓰셨던 OpenCV underscore dir 하고 퍼센트까지 쓰게 되면 요게 이제 C 드라이브 밑에 OpenCV build 폴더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밑에 x64라고 하는 폴더가 있었고 vc15라고 하는 폴더가 있었고 그 밑에 bin이라고 하는 폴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폴더가 아까 보셨던 요 폴더하고 같은 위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 변수 편집할 때는 여기다가 path에다가는 이런 형태로 입력을 하시고 확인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취소 버튼 누르시면 안 되고요. 무조건 확인 버튼을 다 클릭하셔서 창을 닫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폴더에 대한 path까지 설정이 된 거예요. 자, 요게 잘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하기 위해서 자, 여기다가 명령 프롬프트를 한번 띄워볼게요. 명령 프롬프트를 도스창을 띄워서 여기서 opencv underscore version .exe 라고 입력을 하시면요. 이렇게 4.0.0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출력이 되면은 정상적으로 설치가 된 겁니다. OpenCV version.exe라고 하는 파일은 아까 설치한 요 DLL 파일과 같은 위치에 있는 실행 파일입니다. 이건 현재 설치된 OpenCV 버전을 문자열로 출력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명령 프롬프트에서 이 문자열이 정상적으로 출력이 된다. 그러면은 path까지 정상적으로 설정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OpenCV를 설치하는 간단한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다음 동영상에서는 OpenCV 라이브러리 이용해서 간단한 예제 프로그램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